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폼건, 크라우드 자동 잠금 폼건 KR-A1, 이 크라우드에서 최고 비싼 겁니다. 뭐 폼건 안에 뭐 들어보면 뭐 많이 없습니다. 뭐 복싱인데 이 폼 건이 뭐 본체 있고, 뭐 이거는 창틀 열 때 였습니다. 그리고 이게 뭐 최고 비싼 거라 한 쿠팡에서 17,000원 주고 샀거든요. 이거 뭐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고, 이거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없는 거는 지금 이렇게 없어요. 잘 앞에 잘 묻습니다. 예, 테프론 코팅 되어 있고, 요 뒤에 미세 조절, 이렇게 하면 잠기고, 시계 방향은 잠기고, 시계 방향은 풀리고. 그리고 요거 뭐 클라우드에서 만드는 거 뭐 요 닫으면 on 쪽을 누르면 잠그면 그리고 진공 상태가 된다 그러네요. 폼 건이 이게 저 뭐 바쁘다 이래가지고 막혀가지고 바뀌다 해가지고 저 뭐 싼 거 차이나 사니까 이게 싼 게 비지떡이 돼요. 폼 건은 좀 좋은 거 사는 게 낫습니다. 아무리 바빠도 미리 사놓고 작업하는 게 낫겠습니다, 이게. 그리고 요 수달 뭐 회사에서 만드는데 요 고무 바킹, 이거 떨어지면 끝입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바킹이 떨어지니까 먹통이 됐어요. 그럼 버려야 됩니다. 항상 클리너도 작업할 때 이 바킹이 없어지면 뭐 사용을 못 하거든요. 그 수달 요 클리너도 조금 요 위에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빨리빨리 청소해도 올 여름이 더워나니까 금방 굳어버리네요. 자, 여러분도 자, 좋은 거 뭐 크라우드 최고 어디고 좋은 거 쓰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